한 대 투?
에따 밑다. 오! 우와! 와, 새끼네 이 새끼.
야, 이게
고
로키태민 폭시대군 주먹싸움 각방 500개.
What?
어든.
짜잔.
Let's go.
태민이 형만 처리해줘. 저 토르비욘 쉑 내가 드워프 쉑 그냥 내가 패버릴게.
야, 로키야, 나랑 팀이다.
뭐 하라고?
나랑 너랑 팀이고 폭시랑 대군 주먹싸움 각방 500개. 비숑이 형개.
난 니 좁힐게 그냥.
예? 형, 야, 이 개새끼야.
카카오페이로 입금할게 로키 형. 노 아자.
여기 뭐요?
2kill 하면 300개?
2번 뭐요? 2번.
오케이, 김어가 오케이.
태민이는 못 갈 거 아니야?
나 갈 수 있어. 말아봐.
안 무겁나? 괜찮나?
<laughs> 만원빵 씨.
너네 3명 기절시키면 1000개
대원이 형 언제 와?
어, 왔어 왔어.
무서워.
준비.
땅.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나 바로 해. 아니, 개새끼는 왜 안 싸워?
<laughs>
아, 그냥.
오!
내가
내가 묶어놨어.
아니.
본체야.
내가 묶어놨어.
지렸다. 정영아 지렸다.
근데 도전 안 했잖아.
복시야. 뭘 도전이야 이 씨 새끼야.
야, TP 찍어.
이 같은 새끼야.
씨발 새끼 그냥. 씨발 새끼 그냥 죽여 죽여 그냥 죽여버려.
아, 형.
어디 남자가 주먹 싸우면 쳐발라놓고 말이 많아.
이 새끼 그냥 초코슬램 꽂을게 그냥. 일로 와 개새끼야. 너 이거 못해?
넘겨줄게.
초코슬램
<laughs>
올라가 있어봐.
못해? 야 이거.
파쿠에서 올라가봐.
여기서 초코슬램 하면 씨. 등뼈 다 아작나 개새끼야.
형 넘겨. 올려줄게 올려줄게.
어, 올려봐.
받아봐 받아.
초코슬램 쳐야 돼. 초코슬램 쳐야 돼.
안 돼, 안 되냐? 안 되냐? 아, 내려오면서 때려 내려오면서 때려.
내려면
빠세! 와! <laughs> 씨발.
올라가서 기절시키고 초코슬램 찍자 우리.
아, 올라왔어.
야, 둘러싸.
야 둘러싸. 이 킬로고 보고 미나스에서 침 흘리면서 온다.
올라와 빨리. 죽여 죽여! 나이스!
야, 들어.
꽂아.
초코슬램! 초코슬램 개 아프지? 아, 씨. 아, 스택 벌써 3stack이야 개새끼야.
그 기름 좀 뿌려봐 개새끼.
있어.
너 오늘 주유소 습격 사건 3다 이 개새끼야.
스택이야.
이 새끼는 그냥 흔적도 없이 지워버려야 돼.
제발 태민이 형.
싸가지 없는 새끼. 야, 주유소가 너무 멀다.
형 진짜. 아, 형. 형 저 뚜세.
어이 씨발.
형.
아이고 비족. <laughs>
오! 오!
비족이 형이 500개.
어?
이런 씨발 새끼들아.
방종함 수고.
지금만 다음 판 못해.
나 방종 버튼 누른다.
<laughs>
이거 어떻게 해, 대건이 형?
나가라, 이제.
너의 마음대로 해, 재호야. 형은 상관없어.
야, 죽이고.
귀여워라. 일로 와라. 가자.
네.
동생이 또 어떻게 혼자 하냐. 가자! 자, 지금 가자!
자, 누구 하자!
야, 근데 재호 정지일걸 이거?
어?
야, 재호가 어떻게 안 죽어?
왜 난 안 죽어?
어?
어, 나 왜 안 죽었어?
뭐야,
뭐야?
시민전.
뭐야? 왜 안 죽었어?
어? 나 왜 안 죽었어, 방금?
고의적인 팀킬로 신고하면 돼? <laughs>
<laughs> 존나 웃기게 죽네.
야, 자, 미션 두고 하자, 얘들아. 팀 짜야 돼.
아, 맞다, 맞다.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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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간다. 보수 작수래. 따라라라라따, 따라라라따.
그러면 나랑 태민이 형이랑 팀 아니야?
나랑 태민. 아니, 나랑 태민이란다.
아, 박정영이.
혹시 태민. 로키 대권. 어떻게 할까요, 형님? 킬 많이 한 팀. 알겠습니다, 형님. 확인했습니다. 뒤졌다.
야, 우리가 1kill이 막 1, 2kill하고 끝날 수도 있잖아.
그치.
우리가 그러면 limit를 정하자.
그래, 바로 죽으면 좀 노잼이니까 10kill로 하자!
나 누구랑 팀이야?
오늘 좋은 애들. 너 나다.
그거
이겼네. 오케이.
가뿐하게 먹어줘야겠다?
아, 씨발, 슈크림빵인 줄 알았는데, 완두콩빵이네.
죽음.
족같네.
잠이 뭔지 몰라.
<laughs> 아, 잘못 샀네. 물렸네. 아니, 분명히 뚜레쥬르에서 슈크림빵이라 했는데, 슈크림빵인 줄 알고 샀는데, 그냥 먹는다. <laughs> 씨발.
화장실 좀.
분명히 살 때 이거, 씨발, 이거 슈크림빵이었는데 완두콩빵이네. 야, 화이팅!
화이팅!
야, 얘들아, 이거 힘 합쳐서 우리 어차피 서로 10kill씩 하려면 넷이서 뭉쳐야 돼.
파이팅.
어찌됐든.
아닌데?
니 해봐, 씨 나가면.
<laughs>
<laughs>
폼클렌징하고 면도기.
앞쪽이 어디였냐?
야, 여기에 낙하산 펼치고 내렸는데?
집 쪽에 있다, 집 쪽에. 애들.
여기 있다.
아, 쏘자.
기다려.
그냥 꽂아. 그냥 꽂아, 꽂아.
박아줄게. <clears throat>
믿고 가. 태민, 아이, 대건아.
4번 집에 하나 더 있어, 태민이 형.
<clears throat>
4번 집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우린?
어디 갔냐? 왼쪽.
4번 집 2층으로 올라가는
어디 갔냐?
왼쪽.
무빙이었거든? 태민이 형?
안으로 들어갔다. 내렸다. 내려서 왼쪽.
혹 하나 더.
봤어? 나 올라왔어.
야, 폭 가는 것 같은데? 나 힐? 힐?
먹고 가.
가당.
아, 뭐야.
와, 나이스.
아, 이거 킬렉이구나.
나
응.
여기까지 온 건 봤었거든? 내가 1번까지 온 거.
500?
존나 시원하게 갈게.
600.
버리고 딴 거 가자, 태민이 형, 우린 얼른.
야, 맨도로, 제발.
일로 와봐.
차도 돼. 다시야 노리자, 다시야. 뒤에 다시야.
확인, 무시할게, 이거. 두 대. 나 머리 맞다, 씨발.
야, 내려가자.
나 이거 세운다, 단차해줘, 다시야.
야.
나 이거 세운다, 단차해줘, 다시야.
야.
다시야, 기다려.
먼저 갔나이?
들어가자.
도망간다, 태민이 형. 나 그냥 간다, 이거. 피 없는데.
야, 오른쪽 대건아. 내 좀 정면.
아,
따라가 따라 따라가.
세운다.
어디? 어디 세웠어?
아, 씨발.
다 먹었어.
나이스 나이스.
아이스!
아, 나 세운 걸 못 봤어. 씨, 좀 찍어주지.
아이고. 창고 세웠다 했는데.
분열 났어
저거 먹어.
아, 그래?
분열 났어 병신 새끼.
분열 난다, 병신
분열
쏘리, 쏘리.
새끼.
났어.
죄송합니다, 형님.
너 저 새끼 말 안 했음, 창고라고.
어, 내가.
야, 재호야, 내 앞에 버스 씨발 굴렀다!
형 혼자야.
영웅 노래 하다 뒤지겠다, 곧 있으면.
죽을 거야.
아니야, 태민이 형 개잘 써.
잘 쏘긴 하지.
개못 쏘는데?
잘 죽기도 해.
빵대? 빵히트?
어휴.
내 오른쪽으로 차 간다. 이거 바퀴 깔아 간다.
야, 갔어 갔어 갔어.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불편 안 해도 돼.
에이, 얘 못 쏴.
혼자 해. 야, 방수 맞춰서 해줄게.
혼자 못해.
병신. 야, 호텔 티켓 냈어.
재호야, 미안해 해줘. 넌 알 수 있어, 개새끼야.
야, 재호만 따라다녀도 돼. 내가 봤을 때. 그냥 재호 따라다니면 내가 봤을 때 끝낼 수 있어.
아. <laughs>
진짜 저 새끼 저럴 것 같더라.
끝났다.
재호야, 1kill 더 앞서고 있다.
어.
그냥 같이 가면 그냥 잡는 건데. 야, 대건아 우리 가자 그냥. 응.
우리 벌써 5kill?
응.
좋다?
쟤네 몇 킬이야?
해줄게.
6kill. 우리 5kill.
태민이 형.
아, 재호야, 난 믿어.
야, 근데 어차피 최소 10kill이다.
맞긴 해.
어, 최소 10kill이야 어차피.
오씨, 미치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laughs> 아이, 뭘, 아이, 그 정도는 아니지.
아이, 그 정도 페어플레이는 하지.
아니, 3번이 모를까 1번이 내 옆으로 오길래 깜짝 놀랐네.
아이, 3번이 모를 건 멘트 뭐예요?
<laughs> 아, 이거 너무 많은 걸 봐버려가지고 제가.
아, 재현씨, 저는 저기 무지돼지 육수충한테만 이렇게 하지.
그게 제가 될 수도 있잖아요. <laughs> 너무 무서워요.
어. 아, 씨발 새끼, 너가 한 거다?
<laughs> 아, 나 실수 운전.
시작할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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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근데 이종보통이라 그런가 이걸 못 피하네.
아,
오우.
어?
신아 어디지 방금?
앞집에 사람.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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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밖에 가졌다.
좋다. 오히려 좋아.
천천히 해. 천천히.
내 머리 위로 왔다.
아, 얘만 아니면 괜찮아.
너 그것만 봐.
아.
나 이실적으로 할게. 하나 4번 있어. 4번, 4번.
아, 세원아, 그것만 해줘.
치려고 한다.
하긴.
7대7.
얘는 왜 계속 제일 먼저 죽어있냐?
야, 라인 잡고 하면 되겠지. 얘들 어차피 못 와.
미안. 사정이 있었어.
야, 3kill만 더 치면 된다.
야, 운영이나 하자 그냥.
인정. 치킨 먹으면 끝난다.
대건아. <laughs>
하, 아쉽게 됐다 얘들아. 우리가 먹을게.
아, 뭐 그냥 가만히 있는데 양보해주냐 얘들아 고맙다. 살짝 살짝씩 느낌 알잖아. 살짝 살짝씩.
야, 씨.
살짝 살짝 보고
야, 15생밖에 없어. 15생.
살짝 살짝 체크해주고. 아, 근데 마땅히 쓸 땅이 없다.
아, 남쪽 보러 가자.
싸우는데 남쪽. 내가 왼쪽 라인 넓게 넓게 볼게 계속.
집 나오는 거 먹으면서 하면은 3kill 먹겠다.
아이 먹어라 얘들아. 자러 갈랜다.
야, 핑 사라. 정야.
야, 내 정면에 올려고.
어그로.
나 빠질게 이거.
아, 무슨 소리야, 태민아. 10kill 못할 수도 있지.
그러니까 포기하지 마.
끝까지 해봐. 애매하긴 해, 아직.
몰라.
라인도 이쁘다.
근데 진짜 피곤해 씨.
핑에 있다.
1번 기지.
와? 저게 안 죽네, 씨.
야, 슉.
아, 존나 약하긴 하다. 때리기 죽.
1번 학교 찍었다.
어금니 또 고장났다.
이거 왜 안 맞냐?
와!
새끼 6배 쏘는데 샤노가 너 영상 안 봤어?
3번 단체도 있다.
와! 그 영장이랑 영장보다 못 쏘네.
에이,
에이, 에이,
와! 예? 너, 야, 살리지 마라. 너 혼자 2kill 해야 돼.
아, 잡았다.
야, 시우야 몇 킬 남았냐 얘네?
3번 단체. 가까운데.
여기?
여기.
여기 이제 2kill 끝났어.
나이스!
<laughs>
끝났어.
박정영 역시.
에이 씨발.
역시 배틀그라운드 펍지 세계대회 총세계대회 상금 랭킹 1등 씨.
방금 AK 보면 그 말 안 나올 텐데.
나이스.
그런 말 안 나올 텐데.
아니, 나 총 너무 못 쏘는 것 같아.
정점 못 사면 어따 1000개 먹었는데.
카배 경쟁 로키
야,
야, 방금
대고 이겼습니다.
너 여기 있어봐.
아, 단체 사줄게.
철도 밀어버리자. 어금니야.
돌아봐, 돌아봐.
아,
야, 빡빡한데?
개피, 완전 개피. 니 앞에 둘. 하나, 하나 더.
죽었다.
엎드리다, 엎드리다. 나이스, 나이스.
갈게 정영아.
딸리고 딸리고 딸리고.
얘네 아까 여기 능선 있던 애들이다, 이거.
응. 이때는
뛴다.
바민이 형 깽 중이시네.
야, 이거 왜 안 맞냐, 씨발, 자꾸.
오늘 커피 안 먹었어?
아니 이거 왜 안 맞냐 씨발.
대본이가 다 맞춘 듯?
<laughs> 그니까.
오늘 커피 안 먹었어?
이 새끼 뭐냐.
아니 나 피곤해서 이런가 보다.
야, 너네 둘이 몰빵 사다리 할 거냐 물어보는데.
대건아 할래?
갈래 말래, 갈래 말래. 하자.
해야지.
하지? 그게 맞아.
<laughs> 그냥 몰빵해. 뭘 이렇게 형님이 두 번 왔다 갔다 하시냐 기장님 천시.
몰빵 가겠습니다. 한 명만 맞자. 이 판 끝나고 와.
여기 형님 몰빵 사다리 한답니다.
어디서 맞냐 너?
팩토리 안에 있어. 오른쪽 버스 고정차 라인?
놀고 있어?
응.
야 1번 친구가 안 보이는데 얘 어디 갔냐?
그 빨간색 타일 뒤에 숨어 있는 것 같아. 이거.
샷발이 우선인 것 같습니다, 형님.
그래요 여러분들. 강태민 4명이서 여러분들 먹고 있는 집 뚫으러 오면은 이 빡세죠.
내 정면.
근데 이게 근데 사람들이 FPS인 걸 까먹어. 총을 잘 쏴야 되는데 일단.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깔리고 그 다음에 운영이지.
맞지? 야, 니 아래 있다 정영아.
바로 들었어. 내 아래랑 1번이랑 여기 노란 F 하나.
노란색 하나 여기도 있어. 그러면 얘네 한 3명. 진짜 아무것도 안 하네. 경박사 뭐야?
내 아래 있는 거 어떻게 잡지?
나올 때 잡을게 내가. 너 근데 내려올 수 있냐?
니 쪽으로 슛 할게.
지금 오던가. <laughs>
<laughs> 슛?
슛? <laughs> 슛 뒤지래.
<laughs> 내 정면 여기.
오? 예?
다 만족해 하시더라고.
형 내 자리에 오면 각 안 열려. 딱 엉덩이 뒤 느낌 알지?
응?
다 3대 1대 2인 듯? 여기 1번에 하나 살아있을 거야 아마.
쟤네 3명일걸? 오른쪽?
어? 야 이거 4대 2냐?
아니야, 4대 절대 아니야.
왼쪽 쉬어볼게.
어?
아! 커버 안 된다.
응?
연막 더 없냐?
연막?
없겠지?
펴줄게.
이게 안 좋아.
어이.
아씨, 답이 없다.
오, 같이 죽었어. 까비.
어? 잠깐만요.
4대1 아니야?
아니.
이름 달라.
예? 예?
아, 같은. 아, 저 하나 남은.
도코마데다.
여기까지냐?
여기까지인가?
연막권총도 있다.
오, 한 발 뺐어?
사망.
야, 근데 모르긴 해.
안돼, 투?
했다, 있다.
야, 머리까지 다 개새끼. 어? 야, 이게, 야, 씨발! 니 DMA 샀지, 싸가지 없는 새끼야.
이겼다. 이겼다 이거.
응? 야, 지랄하지 마.
이겼다.
이겼다.
야, 이 새끼 뭔데?
저 미친놈인가?
이게 더 배그?
지리네.
진짜 지렸다. 어?
우와, 야, 왼쪽으로 뛰어서, 왼쪽으로 뛰어서 엠마키 좀 해.
니 뭐임, 갑자기? 왜 이렇게 잘함?
진짜 미친놈이네, 이 새끼.
이거, 씨발 깜짝 놀랐네, 방금 샷은.
보인다? 연막 끝, 연막 끝.
어.
아, 이 새끼 샀네.
아, 자기장 난다, 대건아.
이겼다 이거.
오! 야!
이건 진짜 미친놈이다.
야!
이거 인정한다.
야! 황대곤, 이 새끼 존나 잘한다.
나도.
제4의 소망사건.
대건이 DM이.
씨발년아.
예?
너는 안 되겠다. 너 제4의
혹시 지린다.
이것도 올려줘. 이것도 올려줘.
부정 프로그램. 조준 사격시 조준 반동이 없었습니다. 신고했다.
와, 지리네.
이러고
잘하네, 이 새끼.
근데 몰빵까지 황대건이 먹으면 완벽한데?
가보자.
간다.
처직이네.
도전!
도전!
띠리디리디디디디디디디디디
따따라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라라 빠라라라라라 빠라바바바바 빠라바바바 빠바바.
아.
제주는 대건이가 부리고 별풍선은 정영이가 가져갑니다.
근데 난 이렇게 생각해. 어차피 정영이가 세이브한 거였어. 정영이가 먹었대.
아이고, 대건이 유튜브 각으로 수익 받으면 되잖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이고, 철현이 형님 감사합니다.
어르신,
이 앞에 둘. 하나 하나 더. 엎드리자, 엎드리자. 됐다, 됐다.
야, 머리까지 떴. 어? 이게 더 배그?
지리네.
진짜 재밌다. 오!
이겼다 이거.
Got reason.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